음,
힙쟁이들이 많이 모이는 뜨는 동네.
왜 난 말해 뭐해 늘 그렇게
좋은 파리지앵 옷들이 다 여기 있더라고요.
Normally P C it's six sixty to sixty.
어, 어, 아무 계획 없이 떠나볼래.
아. You're so sweet.
다 내려놓고.
네. 오늘은 마레지구 가는 날입니다. 아침부터 아주 기분이 좋거든요. 왜냐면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는 요즘에 제 최애 반지인데 이거를 제가 잃어버린 거예요. 어디 갔나 찾으려고 제가 찍어놨던 영상 사진을 다 뒤졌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어제 하루 종일 뒤지고 밤에, 근데 남자친구가 찾아줬어요. 항상 그가 찾아줍니다. 이거 진짜 보는 친구들마다 한번 껴보면 안 되냐 해가지고 끼고 저희 엄마가 엄청 마음에 들어 해가지고 수아 오면은 여자 셋이서 커플링을 하나 이걸로 맞추려고.
나 여기 있는 것들 다 빨아야 되는 것들인데.
아, 그래?
어.
나 저거 새건 줄 알고 양말 신었는데?
뭐? 어디?
저기 있던 양말. <laughs>
<laughs> 저기 있던 거 양말 새거 아니야.
아, 그러면 여기다 빨래통에 모아놨어야지. 아, 저기요. 아, 저기 있어.
그래도 좀 좋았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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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좋아. <laughs> 저기 여기. 짠. 오늘 마레지구 쇼핑 이렇게 입고 갑니다. 많이 돌아다닐 것 같아서 편하게 입고 갈 예정이고, 모자는 썸웨어버터, 그리고 위에는 위해 가디건인데 이거 파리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단추도 이렇게 똥똥똥똥 돼 있어가지고 너무 귀엽고 질이 엄청 좋아요. 가방은 오늘도 바이아틀리에 제품이고, 이게 파리 와가지고 들어보니까 우선 포인트도 너무 잘 되고 안에가 엄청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안에 하나, 둘, 셋 카메라 세 개 넣고 제 소지품 넣고 엄청 많이 넣었는데 진짜 많이 들어가고 가방이 가벼워가지고 또 많이 넣어도 그렇게 안 무겁더라고요. 이렇게 지하철 안에 있으면 소매치기 방지도 되고 아주 good good. 그리고 밑에는 바지에다가 이런 무음에서 나온 이런 귀여운 키링을 달아줬어요. <laughs> 이거 좀 웃기네. 마레지구 빈티지샵이랑 편집샵 소개하는 영상을 찍을 거라서 아, 영어로 해야 되는 거라서 정말 쉽지가 않지만 I'll show you all the best vintage shops and second-hand luxury spots, so save this video and be sure to share it with any friends. 혹시나 음성이 꾸지일 수도 있기 때문에 녹음기로도 한번 Shops and second-hand luxury spots, so save. Merci. Yeah, merci. 이게 옷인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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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되게 프랑스 전통 방식을 고수하는. 아, 너무 귀엽다.
그래서 오늘 쇼핑 모드 어느 정도야? 없음, 조금 마음염, 완전 마음염.
어차피 너무 열면은 못 사.
그래, 너무 열고 가면 오히려 살 게 없더라.
Where are you from?
Korea.
Korea? You do vlog?
Oh, yeah. <laughs> Are these products much cheaper than the other shop?
<laughs> Yes, it's the cheapest A P C uh, because uh, it's prototype and vintage.
Ah,
예.
vintage, yeah.
So, for example, just to let you, for example, a bag like this, uh, in a normal A P C, it's six sixty, two sixty.
Bags, yeah. two sixty.
아.
Oh.
It's you?
예.
Yes, right.
Okay, I will check.
<laughs>
I don't understand Korean, but I will check.
아, 이거 완전 내 건데. 너무 예쁘지? 지하는 남자 거고.
Very famous English artist.
아.
His name
아.
아. <laughs>
is an Italian artist who lives in Paris.
Yeah.
When you look at the exhibition, it looks like Louvre Museum. So it's also very traditional of Italian sculpture.
예.
배고파 죽겠어요. 저희는 지금 저녁 겸 와인 마시러 십일 구에 가고 있는데 십일 구가 요즘에 되게 그런 힙쟁이들이 많이 모이는 되게 젊은이들의 뜨는 동네가 되고 있대요.
젊은 부자들.
어, 젊은 부자들도 많고 파리 친구들이 말해줬어요.
어. 여기도 찍었어? 이거
지금 고민 중이에요. 원래 여기를 가려고 했는데 여기도 분위기가 되게 좋죠. 여기가 사람이 더 많네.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사진 괜찮았어?
어어. 막 못 찍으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 아니, 이거 너무 맛있어, 이 스파클링.
If you're looking for a different kind of Paris trip, If you're looking for a different kind of Paris trip or if you're looking for a different kind of Paris trip or
<laughs> 우와.
기름기 잡아주는 건가 보다.
음, 음.
오, 근데 진짜 기름기 사라졌다.
음.
오.
홍수아.
You speak French or English?
English, please. Yeah.
fifty-three and ninety, please. And that's for you.
Merci.
You're welcome. Bye.
No worries, no problem.
아, three, two, one. one, two, three. three, two, one, 짠!
You're so sweet. 차이가 뭘까요? 일어나자마자 마트 가서 바게트랑 우유 사왔어요. 어릴 때는 무조건 달고 부드럽고 퐁신퐁신한 막 그런 빵이 좋았는데 나이 들수록 이런, 이런 바게트류 있잖아요. 치아바타 이런 게 좋아지더라고요. 음... 날이 계속 흐려요. 시월 말이 좀 흐린 날이 많대요. 그래서 비행기가 쌌나? 오늘 만난 친구는 이제 국제부부 언니인데 한국에서 전통 혼례 결혼식을 했거든요. 진짜 제가 전통 혼례 처음 봤거든요. 여러분 보신 적 있으세요? 궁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방이 두 개가 있는데 남자 집, 여자 집이라고 가정을 하고 스토리가 시작되더라고. 신랑 신부가 나와서 이렇게 각자 집으로 인사를 가요. 그리고 뭐 남자가 원앙을 들고 여자 부모님께 드리면 어머니께서 결혼을 승낙한다는 의미로 이거를 받아들이신다 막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제가 이 그런 시대극 같은 거 진짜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드라마, 퓨전사극 이런 거 다 봐요. 근데 그 음악도 라이브로 이렇게 연주를 막 띵띵띵 전통 악기로 연주를 해주시는데 음악도 완전 사랑에 빠졌을 때 나오는 그런 음악들이 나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났는데 지금 엄마랑 통화한다고 한 시간이 훌쩍 지나가지고 이제 엄마나 수아나 전화하면 진짜 기본 한 시간, 두 시간 하거든요. 지금 빨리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짜잔. 저 지금 세팅만 한 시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반사판도 사왔었어요. 어머, 아, 에반데? 너무 큰가? 촬영 끝! 사실 메이크업은 원래 맨날 하던 거에서 좀 더 이렇게 smoky하게 한 거여서 메이크업 자체는 마음에 드는데 이게 색감이 잘 담겼을지 모르겠어요. 오늘도 머리 이렇게 쫑 감고 잠깐 근처 카페에 일하러 가려고요. 위에 top이랑 밑에 전부 다 아이엠 에프더블유 시즌 제품이고 너무 예쁘죠? 이렇게 브라운 벨트 하나 해줬어요. 가방은 제 드디어 업데이트된 맥북 가방. 노트북 가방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엄청 이것저것 바꿔들고 있었는데 요번에 구매해서 너무 마음에 드는 가방이에요. 유제 브랜드 가방이고 맥북이 십육 인치로 엄청 크거든요. 근데 요 정도 가방 무너짐 없이 되게 잘 유지가 되더라고요. 심지어 reversible이어가지고 활용도가 완전 good인 가방입니다. 준비 끝! 호주랑 뉴욕 커피 먹다가 파리 커피는 어 진짜?
다 지금 이 두 개가 만 사천 원?
아, 만 이천 원.
야, 나가서 한 바퀴 돌아볼까?
한양대 점퍼를 입고 계세요. 뿌뿌뿌뿌뿌 뿌뿌뿌뿌뿌. 아, 못하겠어.
혼, 언- 언제는 혼자 간다 그래놓고서는 내가 그래 혼자 가 그러니까는 아,
못하겠어. <laughs> 주말엔 진짜 사람이 많다.
Yeah, it's, this one is smaller.
여기 딱 그 파리에 옷 잘 입는 스타일 좋은 그 파리지앵들이 입을 것 같은 옷들이 다 여기 있더라고요.
Ouais, c'est un style années soixante-dix, euh, assez récurrent.
너무 예쁘죠? 오. 먼 길을 왔습니다. 저희 숙소에서 무려 삼십 분 정도.
한 시간 걸렸어.
근데 여기가 구글 평이 엄청 좋더라고요. 한국 분들 후기가 진짜 많아서 믿고 오는. 이거 있다. 한국 메뉴 이름. 기대돼. 우리 예약했잖아.
밑으로 내려다 줬구나. 우리 위에 위에 있었는데.
어.
아, 진짜?
아, 어?
어, 우리 나 저번에는 위에 앉았었거든.
진짜?
근데 밑은 처음 와봐.
아,
내려오자고 한 거야, 너가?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근데 나 약간 약간
그래서, 그래서 나도 살짝 그래서, 어?
어, 나 그 생각했는데.
어, 나 근데 지금 약간 그 생각하고 있거든.
일부러 우리 내려줘. 그치? 근데 위에 자리도 많던데.
자리, 자리 많잖아.
그니까. <laughs> 말이
Et euh, un magret de canard.
Alors nous, le bagel on fait rosé de base, mais il y en a qui aiment bien à point.
And he can pronounce.
Ah, ah,
아, 아.
아.
<laughs> Start from Canal Saint-Martin.
eh, oui. Oh.
<laughs> The vibe.
어!
Mm.
아,
<laughs>
Oh.
같이 이렇게 들고.
I, I know them, but
너무 맛있어 보여.
But I think you can just without sauce.
There you have the artichoke. Yeah.
깜짝아.
Come back here.
야, I think 어.
아니, 이것도 미쳤어. 이것도 진짜.
아니 고기 같아.
There is, uh, there is a lot of things to do in Saint-Martin.
뭐야?
진짜 맛있다.
이거 문어인가?
이게 문어야, 문어. 근데 약간 고기 같아.
It's not there.
Okay, maybe, maybe.
You can there.
I don't know.
제토 몽주.
Ah.
<laughs>
많이 먹었다 이건가?
gentleman,
응, 제토 몽주.
Yeah, yeah.
gentleman. My friend sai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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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laughs>
no.
I know
You shouldn't say that.
At the first time, it sounds
제.
Yeah, yeah.
same, the
Same, same. 맞아.
Yeah, it's the same.
same.
그러니까 여기는 spelling, when you see the spelling here, like it's not, it doesn't make sense.
음, 아,
음.
뭐 예를 들면은 우리가 내가 내려야 되는 여기 슈발레 뭐 이런 역이거든.
<laughs>
어.
Chevaleret.
슈발라헤.
슈발라.
슈발라,
나 이거 못하겠어.
Chevalet.
슈발라,
Chevaleret.
슈발라그레.
Chevaleret.
슈발라, 슈발라.
슈발라그레. 어, 슈발라그레.
어,
Chevaleret.
어, 슈발라그레라고 하면 되네.
잘하잖아. Should be more cheval, cheval, whatever, you know?
음.
근데 이거 슈발락으로 되는 거 이게 몰라가.
어, 왜? 음.
뭐야?
남성, 여성 그 명사 un 피자인지 un
다 나눠졌어.
Ah, it's like un, un garçon.
피자인지 un garçon.
나 나이프는 남자인 거 알아. 약간 세 보인다 이거 남자야. 여자.
Yeah.
Support 해주는 거잖아 이거는. 나 그렇게 생각해.
여자, 남자 이렇게.
어.
아, 나는 한국인 아니고 싶은데.
굳이 프랑스인으로. 헉, 진짜? 야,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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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외국에 살고 싶은 거랑 다른 인이 되고 싶은 건 다른 문제잖아.
그치, 살고 싶은 거랑
어, 근데 나는
나는 외국 사는 거 좋아. 난 진짜 여기저기 다니고 싶은, 살고 싶은 나라가 너무 많고.
어, 어, 어. She likes also living abroad, but she wants to be Korean.
그치만 난 한국인이고 싶어. 이 Korean.
Korean.
어.
Mm.
I prefer 이방인.
프랑스인이면 프랑스인이 되는 거야.
Ah, yeah.
이방인이 아니야, 더 이상.
어, 이 관심 받고 싶지 않고 사람들이 예를 들면은 어느 나라에 가든 social norm이 있잖아.
그런 거 같아.
그러니까 뭐 그 I think every every country has a social norm.
응, 응,
So probably maybe he doesn't like that. 그러니까 막 한국도 한국인들만 아는 뭐 그런
응,
그냥 뭔가 어디에도 속해 있고 싶지 않은 느낌?
음, he doesn't want to belong to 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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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ybody.
Mm.
해외 그 완전 그 주류 문화에 서 있고 싶지 않은 거야.
아는 거야.
아, 여기서도 약간 이방인 느낌.
어.
약간 번외로 살고 싶어.
어, he just doesn't want to belong to
Mm, twenty-one,
응.
아,
yeah, just free.
anybody so that like no one can blame him, no one can say something about why you're doing that.
Mm.
어, 유재석 해야겠네.
Mm.
<laughs> 우리의 엉망진창 말을 이렇게 다 해가지고, 어.
정리를 해줘가지고.
근데 나는 솔직히 이런 건 없다 생각해.
No one is possible.
어디에 정착을 하도,
왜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언어인 거야. Because I'm I don't speak French.
음,
No.
So no matter people say I don't understand.
You see?
언어를 못하면은
음,
음.
그냥 뭐 그 속할 수가 없어 우선.
그러니까 그리고 이 사람을 만나도
그러네.
어.
깊은 대화를 안 하니까.
근데 안 돼, 안 돼.
어.